네, 가로등이 참 밝죠? 우리 모두가 누군가 이렇게 빛을 비출 수 있는 존재가 되면 참 좋을 텐데, 그죠? 언젠가 제가 부산에 있을 때 어떤 분이 식사를 좀 하자는 거예요. 근데 연약한 분이었거든요. 근데 저는 이미 식사를 한 상태고, 근데 그분의 그 간절한 목소리 때문에 저는 이미 밥을 먹었는데 저랑 먹고 싶어하는 그 간절한 마음이 이제 그 목소리에 이제 실려오니까 저한테, 그게 이제 저한테 들려오니까 안 먹을 수가 없는 거예요. 이미 배는 부른데요. 그래서 사실 이제 그 경우뿐만 아니라 여러 차례 그동안 살아오면서 목사직을 수행하면서 그렇게 이미 배가 부른데도 먹은 적이 있었습니다. 사실은 고통스럽죠. 근데 이제 그 영혼이 저랑 함께하고 싶어 하니까 제가 피할 수가 없겠더라고요. 그 영혼이 좋다면 이미 배가 부른데도 또 집어넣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지만 또 먹을 수 있었습니다. 지금도 또 이 심야에 어떤 분이 또 식사를 하자고 그러는데 사실은 그럴 상황이 아니고 또 그럴 시간도 아닙니다. 그런데 또 갑니다. 왜냐하면 얼마나 저와 함께하고 싶어하면 이 늦은 시간에 연락을 했겠습니까? 이조차도 행복한 거잖아요, 그죠? 그래서 저를 찾아주는 것만으로도 너무 감사하고 우리 식구들한테 너무 너무 감사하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아무튼 부족하고 못난 목사를 찾아와서 이사까지 온 영혼도 많은데 찾아와서 이렇게 함께하는 여러분들에게 참 응원의 박수를 보내고요. 진심으로 여러분들을 사랑하고 여러분들이 실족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해서 섬기는 목사로 그렇게 여러분들 앞에 서 있겠습니다.